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토캐드 옵션 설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학생용 버전 여러분 2014 버전을 지원 안 해요. 그래서 별도의 CUIX 파일로 불러오지 않는 이상 이제 클래식 버전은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시험장에 2015 이하 버전이 설치되어 있던가 아니면 노트북을 들고 시험장에 가시는 분들은 클래식 메뉴를 설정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험장 버전이 2014 이상 버전인데는 클래식 버전을 사용 못하기 때문에 제가 우선은 여러분 주석 메뉴로 해서 옵션 설정 강좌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캐드를 실행하시고 템플릿을 누르신 다음에 ACAD ISO 템플릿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인터페이스가 나올 겁니다. 현재는 여러분 제가 오토캐드를 완벽하게 초기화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화면 이제 오토캐드를 처음 설치했을 때 화면 그대로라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선은 맨 처음에 설정은 이제 OP 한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돼요. 그럼 이런 식으로 옵션 설정이 뜰 겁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자동 저장 파일 위치라고 있죠. 이 폴더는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오토캐드를 하다가 만약 오토캐드가 이제 꺼지거나 한마디로 컴퓨터가 멈췄다 그러면 저 폴더에 자동으로 저장이 돼요. 근데 저 폴더 경로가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저 폴더 경로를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쉬운 그런 폴더로 변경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에 좀 더 알기 편한 폴더로 이런 식으로 생성을 미리 해놓습니다. 저는 오토캐드 저장이라고 이렇게 미리 생성을 해놨죠. 그 다음에 폴더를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옵션이 바뀌었으면 무조건 적용을 한 번씩 눌러주셔야지 돼요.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오토캐드 하다가 만약에 오토캐드가 꺼졌다 그러면 저 폴더에 가시면 자동 저장된 오토캐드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화면 표시 탭에서 여러분들이 설정해야 될 거는 요 밑에 배치 요소 보시면 맨 위에 거 빼고 전부 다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십자선 크기를 100으로 늘려주세요. 그리고 십자선 크기 여러분 꼭 100으로 안 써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00으로 쓰는 게 편하기 때문에 십자선 크기를 100으로 쓰는 거지 굳이 꼭 저거를 100으로 해놓고 안 써도 크게 상관없어요. 십자선 크기는 여러분 현재 보이시는 이 커서 크기 있죠. 저 커서 크기가 100이면 끝까지 다 나온다 그 말입니다. 저는 그래서 보통 저렇게 100으로 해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파일 탭 표시에서 색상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여러분 배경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캐드를 좀 옛날부터 하신 분들은 저 배경 색상이 좀 검은색이 좀 더 익숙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배경 색상을 검은색으로 쓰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일반 색상 복원 있죠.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복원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적용 및 닫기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배경 색상이 검은색으로 변해요. 저도 거의 캐드를 10년 동안 했지만 이 완벽하게 검은색보다는 캐드 신버전에서는 좀 더 이제 회색 톤 있죠. 저는 그게 좀 더 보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보통 그냥 기본 색상을 씁니다. 그래서 원래 색상으로 다시 복원하고 싶으신 분들은 모든 컨텐츠 복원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복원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적용 및 닫기. 이렇게 하면 캐드 신버전을 사용하는 원래 색상을 그대로 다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배경 색상을 검은색으로 안 바꾸실 분들은 저 색상 옵션을 설정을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열기 및 저장 탭에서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캐드 버전이 나올 겁니다. 기본적으로 저기 여러분들이 쓰는 제일 최신 버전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최신 버전을 만약에 도면을 저장했다 그러면 캐드 하위 버전을 쓰신 분들은 그 도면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캐드 도면을 좀 더 다운그레이드 한 다음에 저장을 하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은 여러분 캐드 2007 DWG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는 적용을 한 번씩 여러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파일 안전 예방 조치라고 있는데 저건 여러분 뭐냐면 자동 저장이 되는 이제 그 간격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10분 간격으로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면을 설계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자동 저장이 된다고 뜰 거예요. 그 자동 저장된 파일은 우리가 아까 맨 처음 설정했던 저 폴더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저 자동 저장되는 이제 저 간격을 조금 더 줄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저 설정 값을 뭐 5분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여러분 너무 자주 저장을 해버리면 컴퓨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이제 계속 버벅거립니다. 특히나 도면 용량이 엄청나게 큰 도면을 작업하는데 5분마다 저장을 해버리면 엄청나게 끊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통 기본값 10분을 추천드리고 컴퓨터가 좀 많이 끊기시는 분들은 저거를 한 30분 정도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밑에 저장할 때마다 백업본 작성했는데 저건 여러분들이 이제 오토캐드 파일을 켜보시면 확장자가 BAK라고 나오실 거예요. 나는 그 백업 파일을 설정을 안 하겠다 그러신 분들은 저거를 체크 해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 기본 설정 탭에서 제일 중요한 설정은 바로 도면 영역의 바로가기 메뉴, 이거를 꼭 여러분들은 체크 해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저 옵션은 뭐냐면 여러분 저한테 캐드를 배우신 분들은 꼭 체크 해제를 해주셔야 되고 저한테 캐드를 안 배우신 분들은 저거를 굳이 체크 해제 안 해주셔도 됩니다. 왜냐면 저한테 오토캐드를 배운 학생들은 전부 다 키보드 엔터나 스페이스로 명령을 입력하는 게 아니라 보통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엔터나 명령을 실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도면 영역 바로가기 메뉴 체크 해제를 안 해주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이 엔터를 안 먹기 때문에 꼭 저거는 체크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제도창에서 여러분들이 설정해야 될 거는 오토 스냅 표시키 크기를 좀 더 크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오토 스냅을 잡으실 때 이렇게 우리 갖다 대면 이렇게 나오죠. 요 네모난 게 여러분 오토 스냅 크기입니다. 저기 너무 작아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클릭하기 힘들고 너무 커도 보기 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크기를 어느 정도 보기 좋게 한 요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크기는 여러분들의 모니터 해상도나 윈도우 디스플레이 설정값 따라 조금씩 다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설정을 해보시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크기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3D 모델링 탭에서는 view cube 표시에서 2D wireframe visual style 체크 해제, 그 다음에 기타 모든 비주얼 스타일 체크 해제 두 개 다 전부 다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 view cube는 여러분 현재 오른쪽에 보이시는 여러분 동서남북 보이시죠? 저 view cube인데 오토캐드에서는 여러분 저걸 마구 사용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면만 차지하기 때문에 저거는 체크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창에 오시면 여러분 확인란 크기라고 있습니다. 저 확인란 크기는 여러분 현재 십자선 중앙에 보이는 저 네모난 크기인데 지금 현재 저렇게 너무 작아버리면 여러분들이 객체를 선택하거나 할 때 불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크기를 어느 정도 적당선에서 여러분들이 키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여러분 이 정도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캐드 화면에서 보면 이 정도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이 정도 크기가 제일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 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너무 크면 불편하고요, 너무 작아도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맞는 크기를 직접 여러분들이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엔 여러분 SE 한 다음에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제도 설정 옵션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그리드 동작에 보시면 적응 그리드랑 제한 초과 그리드 표시라고 있습니다. 이거 두 개를 전부 다 체크 해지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딱 limits가 설정된 이제 그리드만 여러분들한테 표시가 될 겁니다. 저거 두 개를 여러분 체크 해지 안 해주시면 저 그리드가 여러분 무한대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적용 그리드, 무한대 그리드 이런 식으로도 부릅니다. 그리고 혹시나 그리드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여러분 명령창에 Z 엔터, A 엔터 이렇게 눌러주시면 딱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 설정은 저한테 오토캐드를 배우신 분들은 딱 원하는 만큼만 limits를 설정하고 오토캐드를 배우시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 뭐 저한테 오토캐드를 안 배우신 분들은 굳이 이거를 설정 안 하셔도 그렇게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캐드의 공간 개념이나 그런 걸 정확하게 배우시려면 제대로 배우시는 게 좀 더 좋겠죠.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이제 우측 메뉴가 보실 건데 이거 여러분 안 씁니다. 안 쓰기 때문에 이제 커서를 갖다 대고 위에 X 있죠. X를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토캐드 신버전 이런 식으로 명령창이 따로 떨어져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제 마우스 오른쪽 엔터를 치신 분들은 한 번씩 이제 엔터가 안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명령창을 저렇게 사용하지 마시고 오토캐드 인터페이스 창에 딱 붙여놓고 쓰는 게 좋아요. 딱 붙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커서를 여러분 이제 이 툴바 맨 끝에 갖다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을 꾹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드래그가 돼요. 이동이 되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마우스 이제 오른쪽을 떼면 저렇게 명령창이 따로 삽입이 됩니다. 근데 이게 위로 올라가죠. 만약 위에 놓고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위에 놓고 쓰시면 됐고, 나는 밑에 쓸 거다 그럼 그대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밑에 갖다 놓고 마우스를 떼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명령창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커서를 갖다 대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제 크기 조절이 되는데, 이건 여러분 못해도 세 줄, 한 세 줄 명령창이 최소한 세 줄 정도 나오기에는 여러분들이 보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초보일 때는 저 명령창 여러분 세 줄 정도 보이시게 하고, 나중에 어느 정도 내가 캐드가 익숙해졌다, 그때는 이렇게 한 두 줄 정도만 여러분들이 보이시게 설정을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 대신 조금 유의사항은 여러분, 이거를 여러분 떼신 다음에 위에 갖다 놓으셨죠? 그러면 위에서는 여러분 이 크기가 조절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만 세 줄로 쓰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밑에 아래쪽에서 이렇게 세 줄로 만드신 다음에 다시 위쪽으로 드래그를 하셔야지 위에서 세 줄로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오토캐드 맨 우측 아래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메뉴창이 따로 사용자라고 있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사용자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뭐냐면 체크되어 있는 게 현재 밑에 아래쪽에 인터페이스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쓸모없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것만 켜주시면 되는데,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만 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제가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형 공간, 그리드, 스냅 모드, 동적 입력, 직교 모드, 극좌표 추적, 그 다음에 객체 스냅 추적, 2D 객체 스냅, 선 가중치, 동적 UCS, 작업 공간 전환. 저는 보통 이렇게만 설정을 해놓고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이렇게 설정을 다 하셨으면 여러분 명령어를 실행해 보시면 여러분 커서 옆에 저렇게 명령어가 뜨죠. 근데 저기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거를 꺼주시면 돼요. 저 창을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방금 이러면 아래쪽 메뉴를 아까 수정했죠. 그래서 밑에 쪽에 보시면 여러분 동적 입력으로 있는데 저렇게 여러분 파란 색깔로 불이 들어와 있으면 켜져 있는 거고, 한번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이제 꺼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명령어를 실행해 보면 안 뜨죠. 마우스 오른쪽에. 그래서 저렇게 바로 명령창에 입력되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혹시나 저 메뉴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명령창에다가 DYNMODE 엔터 하신 다음에 0 엔터 해주시면 수동으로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설정할 거는, 우리가 만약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하면 여러분 저렇게 자동 완성이 돼요. 저 자동 완성 기능이 편하신 분들은 그대로 쓰시면 되겠고, 저 자동 완성 기능이 불편하신 분들은 끄고 쓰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무조건 끄고 쓰는 걸 추천드려요. 우선 그 이유는 저 자동 완성 기능이 켜져 있으면 오토캐드가 엄청나게 버벅거립니다. 왜냐면 명령어를 실행시킬 때마다 계속 저기 뜨니까 당연히 버벅거리겠죠. 그 다음에 캐드 명령이 여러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꼴랑 시험에서 필요한 명령이 여러분 많아봤자 한 10개, 15개 그 정도뿐이 안 돼요. 근데 그것도 못 외워가지고 저 자동 완성 기능을 쓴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기능은 무조건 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끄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AUTO만 치면 얘가 자동적으로 완성이 돼요. 그러면 맨 위에 보이시는 여러분 오토 컴플리트라고 했죠? 저 명령어를 실행해 줍니다. 그러면 밑에 명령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 실행이 되는데요. 오토캐드 신버전들은 여러분 이게 클릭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 완성 누르시고 이거를 NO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 밑에 보시면 자동 완성 보시면 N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 옵션이 꺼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왕 들어오신 건 나머지도 전부 다 사용 안 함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동 수정 누른 다음에 아니요, 그 다음에 시스템 변수 아니요, 컨텐츠 아니요. 중간 문자열 아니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no로 바꿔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AutoCAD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렇게 쓰잘데기 없는 기능들이 많이 켜져 있으면 그만큼 AutoCAD가 느려지기 때문에 여러분 저것들은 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설정을 하면 여러분들이 명령을 실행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 완성 기능이 안 뜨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오토캐드 속도를 조금 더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규 강좌 학생분들은 1강 옆에 첨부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DC 단축키 폴더에 이제 txt 파일이 있을 겁니다. 그 메모장을 열어보시면 이제 안에 명령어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을 거예요. 유튜브 학생들은 카페 옵션 설정 게시판에 보시면 캐드 속도 향상 설정이라는 게시글이 있을 겁니다. 그 게시글에 보면 이런 명령어가 다 있으니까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래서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이 명령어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설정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할 수가 없어요. 저 많은 명령어를 여러분들이 이제 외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 컴퓨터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빨리 설정을 하실 거면 아까 저희가 했던 동적 입력 끄기 그거랑 이제 자동 완성 기능 오토 컴플리트 그거 두 개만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해 주셔도 충분하게 빠를 겁니다. 그러나 집에서 연습을 하거나 노트북을 들고 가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이 명령어들 설정해 주셔야지 조금 더 AutoCAD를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방법은 간단해요. 이제 저 명령을 그대로 여러분 이제 드래그 하신 다음에 복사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이제 이 명령창에다 컨트롤 V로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명령어가 들어오죠. 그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면 이제 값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보이시는 해당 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게 만약에 0이다 그러면 0 엔터하고 넣어주시면 돼요. 나머지 명령어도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 드래그 명령어다, 이걸 엔터 치고 여러분 이 명령어는 0이 아니라 10이라서 저희가 나와 있죠. 그러면 그냥 10 엔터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 옆에 있는 제가 적어놓은 숫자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전부 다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주의해야 될 점, 여러분 저 명령어를 여러분 드래그 하실 때 완벽하게 딱 맞게 드래그해야 됩니다. 만약에 드래그를 할 때 여러분 띄어쓰기가 된 거 그런 것 같이 드래그를 해버리면 이 명령창에 복사 붙여넣기를 할 때 복사 붙여넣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드래그로 컨트롤 C를 할 때 완벽하게 딱 맞게 여러분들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로 붙여 넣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주석 메뉴로 이제 시험을 응시할 분들은 여러분 여기까지 옵션 설정 강좌만 보셔도 됩니다. 뒤에 클래식 설정 강좌는 안 보셔도 그렇게 큰 상관없어요. 그리고 그럼 제가 강의를 오토캐드 클래식으로 하지만 뭐 주석 메뉴로 드러나 오토캐드 클래식 메뉴로 드러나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AutoCAD는 어차피 단축키로 하는 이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위에 저 메뉴가 클래식이든 주석이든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이 주석 메뉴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해야 될 이제 아이콘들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여러분 레이어 바꾸는 거랑 그 다음에 주석 탭에서 문자랑 치수 정도 저것뿐이 사용을 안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전부 다 사용을 안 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 주석 메뉴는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실무 가시면 어차피 전부 다 클래식으로 전부 사용을 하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사용하는 이제 뭐 LISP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 사용하시는 뭐 건축, 캐드, 전기 그 분야에 특화된 상용화된 이제 LISP이 있습니다. 그런 LISP이 보통 여러분 클래식 버전이 호환이 좋기 때문에 주석 메뉴를 거의 사용 안 하고요. 그리고 클래식 메뉴 툴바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툴바만 뽑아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지만 이 주석 메뉴 툴바는 무조건 저 상태 그대로 사용을 해야 돼요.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끄고 키고 그렇게 설정을 할 수는 있는데 주석 메뉴도 클래식 메뉴만큼 그렇게 자유롭진 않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메뉴 툴바로 여러분들이 캐드를 배워도 주석 메뉴를 못 쓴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캐드를 처음 배우실 때는 이제 클래식 메뉴를 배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토캐드 옵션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주석 메뉴로 시험을 응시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되겠고, 오토캐드 클래식 버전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강좌가 끝나고 나는 오토캐드 클래식 설정 강좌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